안녕하세요. 장수풍뎅이입니다. <laughs> 네, 저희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 이제 환경 오염이 심해지다 보니까 그 좋은 먹거리를 가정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. 그래서 이 좋은 먹거리는 거름이 좋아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유기농 거름을 나눠주는 사업을 했고요. 네, 보시다시피 이제 화초나 이런 뭐 상추, 고추 이런 것들을 키우는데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이 유기농 거름은 수피를 갈아서 미생물을 섞어서 하는데 개인은 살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큰 화물차로 톤 단위로 팔기 때문에 개인이 구하기가 어렵고요. 그 유기농 농가에서나 가능한 일입니다. 저희가 이제 그 영월 시내에다가 이렇게 그 팜플렛, 이렇게 현수막을 붙여가지고 홍보를 하고, 그 다음에 그 영월 맘카페에다가 이제 올려가지고 홍보를 했어요. 무료로 나눠준다고. 그리고 이게 왜 유기농인지는 이제 이 장수풍뎅이가 말해줍니다. 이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지금은 거의 이 어른 엄지손가락만 하거든요. 이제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해지면 6월 달 정도 되면 이제 장수풍뎅이로 부화를 하게 되는데 아이들이 깜짝깜짝 놀랍니다. 이게 너무 크니까. 그리고 이거는 그 인터넷으로 사게 되면 이게 한 마리당 2,000원에 팔아요. 그래서 실제 구매를 해서 키우는 아이들도 있고요. 이것도 이제 아이들이 지금 잡는 모습이고, 이제 요거는 이제 퍼 담아가는 그 모습들이고요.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면 이제 화물차로 퍼갔는데, 이거는 영월교육청에서 초등학교에 그 텃밭 체험용으로 한다고 이제 화물차로도 퍼갔고요. 지금도 아직도 많이 남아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뭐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고, 제가 이번 사업을 하면서 이 좋은 이 재료들을 나눠주는 사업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. 예, 좋은 것들을 같이 함께 한다는 게, 그래서 앞으로 이런 사업들이 좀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